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이브리드 중국어 시간입니다. 중국어 단어의 조합형, 조합 방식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술어와 보어의 조합 형태를 알아봅니다. 자, 보어라는 용어는 우리가 이미 익히 잘 알고 있지요. 학창시절 때 영어 시간에 배웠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영어의 보어와 중국어의 보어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기 때문에 이것을 명확하게 구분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잠깐 영어의 보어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 am a boy라는 문장에서 나는 소년이라는 것이죠. 이 a boy가 바로 주어인 나와 같기 때문에 이것은 주격 보어죠. 만약에 a boy가 없으면 문장이 불완전하게 되는 것이죠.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장, You make me happy. 이 경우에는 너는 나를 행복하게 만든다 이런 뜻이죠. 다시 말해서 내가 너 때문에, 너로 인해서 행복하게 된다는 것인데, 여기서 이 행복하다 happy는 바로 나의 상태를 설명해 주는 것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것은 목적어의 보어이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요. 자, 영어에서는 이처럼 두 가지의 보어가 있는데, 중국어의 보어는 술어를 보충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언뜻 이해하기 어려우실 텐데 몇 가지 예로 설명드리면 금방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설명, 说明입니다. 자, 설은 말하다라는 술어죠. 이 명, 이것은 명확하다, 분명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술어와 보어 형태인데 풀어보면은 말을 해서 분명하게 하다, 명확하게 하다 이런 뜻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말한 것에 대한 보충 설명이 바로 이 명이 바로 보어가 되는 것입니다. 예, 우리말과 똑같은 어휘 조합 방식의 뜻도 같죠. 이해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또 한 가지 减少가 되는데, 자, 감은 덜다, 줄이다 이런 뜻이죠. 술어입니다. 그리고 少는 수량이 적게 되다는 것이죠. 그래서 줄여서, 덜어서 수량이 줄어든다. 이것이 바로 감소죠. 역시 술어와 보어의 형태입니다. 자, 그리고 확대를 봅니다. 扩大. 자, 확은 뭐죠? 넓힌다라는 것이죠. 예, 술어입니다. 대는 크다는 것이니까 넓혀서 그 결과 어떻게 됐다? 크게 되었다. 이것이 확대입니다. 술어와 보어의 조합 형태죠. 마찬가지로 그 반대 뜻인 축소, 缩小가 있겠죠. 이 보면은 축은 뭐죠? 줄인다는 술어죠. 예, 그리고 이 소는 작다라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줄어서 작게 되다. 술어와 보어의 조합형이 되겠죠. 또 한 가지 개정, 改正을 보면요. 개는 고친다, 바꾼다 이런 술어잖아요. 예, 정은 뭐죠? 똑바르다, 올바르다는 뜻이죠. 그래서 고쳐서 바르게 하다, 술어와 보어의 조합형이 되겠지요. 비슷한 예로 개선이 있죠. 改善. 자, 고치다의 술어와 좋다는 거죠. 예, 그래서 고쳐서 좋게 하다. 예, 이것이 개선이지요. 이처럼 몇 가지 예를 살펴보았는데 술어와 보어의 어휘들은 우리말과 우리말의 방식과 뜻도 같고 하기 때문에 상당히 이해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중국어의 이 보어는 또 한국 분들이 또 어려워하는 또 영역 중에 한 부분인데 보어가 굉장히 다양하게 쓰이고 중요하기 때문에 이 보어를 극복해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자, 听懂을 보면 너무 잘 알고 있는 것이죠. 听은 들을 청자에 이 간찰자인데요. 예, 듣다. 그래서 들어서 이 懂은 이해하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들어서 이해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듣다라는 술어와 이 懂 이해하다는 것은 보어 형태입니다. 예, 그래서 听懂은 이것을 결과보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우리가 알고 있는 听不懂 하게 되면 听과 懂 사이에 不가 삽입된 형태가 되는데 이런 것은 듣다라는 것인데 들었는데 그 결과 어떻게 됐다? 不懂이니까 이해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가능보어의 부정 형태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가능보어의 긍정 형태도 있겠죠. 그러면 听得懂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결과보어, 가능보어, 또 정도보어 이렇게 또 방향보어, 시량보어, 동량보어 등 이렇게 보어의 종류가 많이 있는데 이 부분에 상당히 어려움을 많이 겪고 계시는 것을 제가 봤어요. 근데 이렇게 풀어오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또 보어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설명을 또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